설레는 해외여행을 준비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바로 면세점 쇼핑입니다. 2024년에 신라면세점에서는 여행으로 산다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여행을 가서 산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여행을 가니까 산다 뭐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신라면세점에서 쇼핑을 했는데 저는 주로 이제 인터넷 면세점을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인터넷 면세점에 되게 많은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최대 13만원 7천원 추가 할인과 그날그날의 혜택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늘 신라 인터넷 면세점 오늘 혜택 모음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로 여기 혜택에 들어가서 보게 되는데요. 혜택에 가시면 결제 혜택, 브랜드 혜택, 지점 혜택 등 다양한 혜택이 있고 신라 혜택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창이 있어서 저는 여기에 들어가서 오늘은 내가 무슨 혜택을 볼 수 있지라고 해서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요일 제휴사 최대 12% 추가 할인 혜택이 있어서요. 요일별로 이제 추가로 할인되는 혜택들이 다르기 때문에 요걸 확인하셔서 본인이랑 제휴가 되어 있는 곳 거기를 활용하시면 좋으시겠죠. 그리고 결제일 할인 혜택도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신한카드로 15만원 이상 결제 시 15만원 결제일 할인해주는 행사, 뭐 국민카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가 있다면 그것들을 활용해서 결제일 할인 혜택을 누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포인트 추가 적립 혜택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을 사용하신다 하시면 최대 8% 무제한 적립을 할 수 있어서 요거 쓰시는 분들은 신라 면세점에서 쓰시는 게 완전 핵이득이겠죠? 그리고 매일 받는 할인 혜택이라 그래서 구매 금액에 따라서 포인트를 주는 건데요. 여기 혜택 자세히 보기를 누르실 수도 있고 인터넷점 S 리워드 받기를 누르시면 누구나 다 이렇게 혜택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자주 보는 탭, 여기 혜택 상세 나오셔서 3시간 전 있어요. 보통 이제 면세점에서 쇼핑을 하시려고 하시면 미리 쇼핑을 해놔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3시간 전 샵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출국하시기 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국제공항에서 출국을 하고 몇 시에 갈 거고 수입 브랜드지 국내 브랜드지 해서 3시간 전 샵에서는 내가 3시간 전에 살 수 있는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이 나옵니다. 뭐 유명한 정관장이나 에스티로더, 그다음에 여행 가서 먹기 좋은 오쏘몰, 딥티크, 설화수 등 우리가 아는 좀 인기 있는 그런 브랜드들의 그런 제품들을 모두 3시간 전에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요 3시간 전 내가 깜빡하고 면세 쇼핑 못했다 하시면 신라 면세점에서 요 3시간 전 샵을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wishlist에 제가 담아놓은 물건들이 있는데 저희 추천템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디올의 이 립글로스, 요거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아서 여자분들 친구 신혼여행 선물이나 아니면 지인 선물로 주기 좋고요. 그 다음에 디올에 나와 있는 요 lip maximizer, 요것도 색깔이 되게 이쁜 게 많아가지고 저도 요거를 갈 때마다 사는 편인데 확실히 백화점이나 그런 데서 구매하는 것보다 면세점에서 구매하는 게 훨씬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신라 온리 브랜드 같은 것들을 쇼핑을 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라 여기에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스트라틱 같은 이런 또 캐리어 브랜드 같은 거는 여기에만 입점이 돼 있기 때문에 신라 온리에서 주문할 수 있는 것들도 주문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할인 혜택과 그다음에 적립금 혜택, 그다음에 그날그날 할인하는 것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홈에 가시면 진짜 꼼꼼하게 해서 저는 보통 주로 자기 전에 쇼핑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뭘 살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살펴보는데 뭐 오늘의 명품 브랜드 3일간 최대 70% 세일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즉시 적립금 100만 원도 바로 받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유통기한 임박이나 주류 특가, 뭐 신라 뿌띠크 요새 좀 많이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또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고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마이 신라에 딱 가셔가지고 보시면 나의 적립금이나 그 다음에 나의 그 포인트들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적립금이 100만 원이 항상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또 신라 선불이나 S 리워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포인트가 있고 내가 있는지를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구매하실 때 꼭 사용하시면 진짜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쇼핑을 이제 미리미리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주문한 상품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공항에 가서 수령을 할 건데 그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비행기는 직항이세요?
아, 경유예요.
경유하세요?
네.
경유하실 때 액상 들고 탈 수 있는지 확인하셨나요?
아, 네네, 괜찮아요.
문제 없으신 거예요?
네네.
해드린 건 도착해서 개봉해주세요.
네.
화면에 사인할게요.
면세점에서 받은 것들인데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제 경유를 해서 가기 때문에 뜯을 수가 없어요. 액체류여서 요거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가방이랑 선글라스랑 있는데 이렇게 담아서 줬습니다. 이거 나중에 개봉을 해야겠어요. 여행하면서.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떠납니다. 안녕. 아까 분명히 이천구가 면세점이었는데 지금은 그 스위스의 바젤이라는 도시의 호텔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수령한 면세품을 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요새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이 리에티라는 브랜드의 선글라스예요. 근데 이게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그냥 막 써도 되고 잃어버려도 되고, 왜 좀 비싸거나 명품 선글라스들은 이제 쓰면 막 좀 기스 갈까봐 신경 쓰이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막 쓰기 좋아가지고 제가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정도 구매하는 제품인데 요건 제가 선물을 할 거라서 뜯진 않겠지만 어쨌든 요것도 했는데 여기 시중가보다 훨씬 저렴해가지고 신라 면세점에서 적립금이나 아니면 쿠폰이나 다양한 또 제가 소개해드렸던 할인 혜택들을 활용하시면 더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선글라스 제가 생각했을 때 추천템이고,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여행을 준비하면서 제일 자랑하고 싶었던 건 바로 가방이에요. 그래서 요새 가방이 쓸만한 게 없는데 일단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요렇게 앨리스 마샤 제품입니다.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평이 좋잖아요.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가방이라는 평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를 여기서 지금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앨리스 마샤 정품 택도 달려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게 가방이 미니 사이즈랑 일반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요거 그냥 일반 사이즈로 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열어보시면 약간 안에가 이렇게 보부상 가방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에 보니까 로고도 이렇게 잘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샤 제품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빼야 이제 짐을 줄여야 되니까 빼긴 빼야 되겠다. 지금 잠옷을 입고 이거 리뷰하고 있는데 요거 빼면 가방 느낌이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숄더로도 들 수 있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옆으로 매는 크로스로도 할 수 있는데 여기 숄더가 예쁠 것 같아요. 색깔도 되게 많아가지고 이것도 시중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 제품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가을에 딱 쓰기 좋은 가방이고, 그다음에 여기 안에 보면 더스트 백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마샤 로고가 박힌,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져가야겠네. 이 여행 때는 안 쓸 거예요. 여행 때 다른 가방 가져왔기 때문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잘 가져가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확실히 신라 면세점이 적립금이나 그다음에 뭐 다양한 제휴 혜택, 할인 혜택 등 되게 할인폭이 넓어가지고 진짜 구매를 잘하면 굉장히 득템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행 쇼핑하기 전에, 그러니까 여행 가기 전에 미리 쇼핑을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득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라 인터넷 면세점을 구매하시고 당일에는 수령하시고 이렇게 여행지 와서 이 언박싱하는 기쁨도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라 면세점 앱 다운받으셔서 꼭 한번 이 혜택을 누려보세요.
와.